네, 안녕하세요. 엉터리 미대생입니다. 오늘 이렇게 6인치 디오라마 만드는 영상을 가져왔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재단 후에 이제 가조립한 이 세트의 모습입니다. 네, 가조립이 끝났으면 이제 저런 식으로 선을 그려주고 이제 좀 더 디테일한 모습을 갖추기 위해 이제 작업에 들어가 줍니다. 이제 저런 식으로 칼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외국 영상을 좀 많이 참고를 해서 보니까 저런 벽돌 같은 거 할 때 칼로 하고 그 다음에 색연필, 그러니까 연필 같은 걸로 그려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쁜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그대로 보고 좀 따라하고 있는데, 저는 생각보다 그냥 나중 가면 그냥 연필로 하거든요. 연필로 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굳이 칼로 저렇게 안 해도 그냥 칼은 그 일정 부분 뭐랄까 그 자리만 잡아주고 이제 저런 식으로 그냥 연필로 이렇게 딱딱딱 하는 게 더 편해서 그냥 나중 가서 그냥 연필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좀 연필로 하는 게 이제 바로바로 저런 식으로 이제 선이 그려지는 장점이 있지만 이제 단점이 있다면은 이게 실수를 하면 수정이 좀 어렵습니다. 저도 몇 번 지금 실수가 났고요, 만들면서. 그래서 이제 뭐 나는 좀 더 완벽하게 이쁘게 잘 만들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칼로 미리 위치 잡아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연필 작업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제가 지금 쓰레기통을 만들고 있고요. 쓰레기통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쓰레기통을 좀 참고를 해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이제 저런 식으로 모양이 잡혀줬고요. 그러면 이제 색칠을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장면은, 예, 맞습니다. 저런 식으로 색칠을 하고 있는데, 지금 처음에 물감을 너무 아크릴 물감인데 너무 조금 이제 묽게 써가지고 저런 식으로 이제 조금 안 뭉치다가 제가 결국에는 그냥 위에다 원색을, 아, 그 원 물감을 그냥 뿌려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런 식으로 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게 제가 색조합을 하긴 했는데 이게 나중에 칠하고 나서 이제 칠하면서 볼 때는 굉장히 아, 이쁘다, 멋있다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그 진주 그 소세지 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김밥에 들어간 햄 같더라고요, 모습이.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나중에 또 수정 작업을 해줬습니다. 지금 이제 쓰레기통을 열심히 칠해주고 있죠. 네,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거는 이제 벽돌층 밑에 시멘트층 칠해주고 있고요. 이제 원 물감을 바로 바르는 식으로 이제 계속 칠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시고 계시듯이 이제 벽돌 색이 일정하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했듯이 그 김밥 속 햄 같이 지금 보이는데, 제가 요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수정을 해줍니다. 이제 보시는 거와 같이 저런 식으로 검정색을 좀 묽게 해가지고 이제 건프라 웨더링 작업 그런 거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엷은 거를 10개 한 거를 뿌렸다가 이제 닦아주고 그런 거를 이제 반복하는 중이고요. 저거 하고 나서 보니까 좀 이제 볼만해졌다 라고 생각이 됐고요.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밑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부분이라서 저것 때문에 거의 물감을 다 썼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요 집에서 그동안 만들었던 요 6인치 디오라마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요거 한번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깜박한 부분이 있어서 지금 그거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과정은 이제 색이 조금 까진 데가 있어요. 좀 덜 칠해진 데라거나 좀 이물질이 묻은 데가 있는데 저런 식으로 색을 맞춰줘서 지금 칠하고 있습니다. 색이 지금 너무 진해가지고 흰색을 좀 더 섞어주고 있는 과정이고요. 저렇게 한 다음에 섞고, 네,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이제 아까 전에 밑바닥 부분도 좀 몇 군데 까진 데 있어서 거기에도 좀 발라줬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하고, 네, 지금 만들어줄 건 이제 쓰레기 봉지죠. 이제 쓰레기 봉지를 만들려고 제가 저런 식으로 이제 집에 굴러다니는 검은 비닐봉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제 커팅을 해야 되니까 커팅 매트도 밑에 깔아주고요. 근데 이제 속을 채워줄 쓰레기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저런 식으로 뭐 찢어진 종이백이라던가 아니면 다 쓴 휴지심을 이용해서 이제 쓰레기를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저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잘라서 이제 속을 채워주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제 끝쪽에 마감 처리 같은 거는 제가 테이프로 했는데, 원래는 라이터를 한번 사용해 볼까 했었는데 그거는 좀 건강에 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테이프로 마감 처리를 했고요. 이제 해외 영상을 보시면은 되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히트건이라고 해서 드라이기보다 더 센 열을 발생하는 그런 도구가 있거든요. 그걸로 해서 이 비닐봉다리를 줄인 다음에 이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히트건까지 마련하기에는 제가 지금 자주 쓸 건 아니라서 하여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 쓰레기를 이제 집어넣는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바로 이제 쓰레기통이 좀 너무 크다. 그리고 쓰레기가 그렇게 많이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밑에 남은 비닐봉지를 깔아주고 그 위에 쓰레기를 올려줬습니다. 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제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이제 맥팔레인 토이즈, 그 다음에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그 다음에 마블 레전드, SHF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SHF는 크기가 이제 디오라마가 살짝 좀 더 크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블 레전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았는데, 이제 지금 비교하고 있는 마블 레전드 스파이더맨이 하필 네, 크기가 이 SHF랑 비슷한 녀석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이 유독 좀 작게 나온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디케이드입니다. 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자체도 좀 상당히 크기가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디오라마가 살짝 좀 더 뭐랄까 좀 커 보인다? 살짝 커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맥팔레인 토이즈 배트맨인데요. 이번에는 이 맥팔레인 토이즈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7인치로 알고 있어가지고 얘들이 원래 좀 큰데, 요거랑은 좀 잘 맞는 느낌? 개인적으로 제 생각하기에는 가장 좀 맥팔레인 토이즈랑 잘 맞지 않나 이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전체 비교샷입니다. 보시면은 역시 맥팔레인 토이가 7인치라서 그런지 제일 크죠? 네, 마지막으로 이 적용시킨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